차단기의 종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압용을 보도록 할까요? 저압용 차단기. 저압용 차단기. 자, 뭐가 있냐면 저압용 차단기에는 MCCB가 있습니다. MCCB. NFB라고도 하죠. No Fuse Breaker. 배선용 차단기라 그러죠. 이거를 배선용 차단기. 자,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뭐가 있다고요? MCCB, NFB라고 그러고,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두 번째는 ACB가 있습니다. ACB. 이걸 뭐라 그러냐면 기중 차단기라 그러죠. 기중 차단기. 자, 공기를 이용한 거죠. 그냥 대기 중에 공기를. 하나 더 하면은 ELB라고 있습니다. ELB. 이거는 뭐냐면 누전 차단기가 되겠습니다. 누전 차단기. 자, 이렇게 됩니다. 이번에는 고압용 차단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고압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압용 차단기에는 첫 번째가 ABB가 있습니다. ABB. 공기 차단기라 그러죠. 뭐라 그런다고요? 공기 차단기. 이제 압축 공기를 이용하는 거죠. 압축 공기. 압축 공기를 이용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뭐가 있냐면 GCB가 있습니다. GCB죠. 이건 FS6 가스 차단기인데 SF6 육불황 가스라 그러죠. 이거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이게 무색이고 무취, 냄새도 없다. 이제 해도 없다. 그래서 무해. 그러나 뭐 오존층을 파괴한다. 이런 이제 단점이 있긴 하죠. 세 번째 VCB인데요. Vacuum이죠. 진공 차단기입니다. 진공 차단기. 자, 이렇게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예를 들자면 OCB 있죠. OCB. OCB. 이게 뭡니까? 유입 차단기죠. 오일을 가지고 가는 거 유입 차단기.
마지막으로 MCB, 자기 차단기죠. 자기 차단기. 전자력을 이용하는 거죠. 차단기. 이렇게 해서 고압용입니다. 고압용 차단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하죠.